50대 이후 시력 저하, 노안 때문에 밤길 운전이 무서우신가요? 이 영상이 당신의 눈을 되살릴 마지막 기회입니다. 잠깐, 눈이 침침하다면 이 버튼을 두 번 눌러 가족 건강도 함께 지키세요. 이제 당근보다 눈에 훨씬 좋은 기적의 음식 4가지를 바로 공개합니다. 첫 번째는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자외선과 스마트폰 화면으로부터 눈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 백내장을 예방합니다. 두 번째, 블루베리입니다. 강력한 항산화 성분 안토시아닌이 시신경 기능을 향상시켜 야맹증과 눈 피로를 개선합니다. 냉동 블루베리도 효과가 좋습니다. 세 번째는 키위입니다. 오렌지보다 비타민C가 많은 키위는 눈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 안구 건조증과 염증을 줄여주고 노안 진행까지 늦춥니다. 하루 한 개씩 꼭 드세요. 마지막 네 번째, 호두입니다. 호두의 오메가3가 황반세포를 안정화하고 특히 중장년층의 시력 저하를 늦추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. 하루 5알 잊지 마세요. 이 네 가지 음식을 꾸준히 드신다면 침침했던 시력이 살아나고 안과 가는 횟수가 줄어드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.